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 오늘은 사랑의 유효기간을 늘리는 방법 이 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뇌과학이 밝힌 어, 사랑의 유효기간에 있는데, 최근 뇌과학의 발달로 사랑에 빠진 뇌를 과학적으로 해석하려는 많은 연구들이 있었습니다. 뇌과학자들은 사랑을 두뇌의 화학적 작용, 그러니까 케미컬 리액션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뇌에서는 노르에피네프린, 도파민, 세로토닌, 페닐에틸아민, 옥시토신, 바소프레신, 엔돌핀 같은 신경 전달 물질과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이런 물질들의 작용에 의해서 사랑이 불같이 타오르기도 하고 차갑게 식기도 하고 오랜 시간 동안 안정적으로 평온함으로 변하게도 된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러트거스 대학교의 헬렌 피셔 박사는 사랑에 빠진 연인들의 뇌 활동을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랜 연구 끝에 남녀 간의 사랑이 갈망, 홀림, 애착, lust, romantic love, attachment 이런 세 단계를 거치면서 단계마다 뇌에서 분비되는 이 화학 물질도 달라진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아주 놀라운 발견이죠. 사랑도 결국 화학적인 반응인 거죠. 호르몬의 구조와 작용을 아는 것은 우리 육체와 정신을 움직이는 법칙을 인식하는 것이고, 이걸 또 유효하게 활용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이런 호르몬은 정신과 육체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전신의 정보를 전달하고 자극을 하는 화학물질입니다. 이것은 생체 반응을 조절하는 화학적 전달자, 케미컬 메신저 역할을 합니다. 호르몬의 종류는 다양한데 그 화합물은 주로 단백질, 스테로이드입니다. 그리고 이 호르몬은 시상하부, 뇌하수체, 흉선, 갑상선, 췌장, 부신, 생식선과 같은 특정의 내분비선에서 합성돼서 혈액으로 방출이 됩니다. 다양한 악기로 구성된 오케스트라가 조화를 이루면서 연주하듯이 개개인의 호르몬이 인간의 생명이라는 조화를 유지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활동을 합니다. 사랑의 첫 단계, 갈망, lust. 갈망을 lust 또는 craving이라고 하는데 성 호르몬이 엄청나게 많이 분비되면서 서로에게 호감을 느끼는 단계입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호르몬이 그저 단순히 많이 분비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호르몬이 남녀에게 상대방의 외양, 냄새 같은 정보를 대뇌 변연계로 전달해서 상대방의 의도를 판단하게 합니다. 이 대뇌 변연계는 상황에 대한 해석을 하는데 즉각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아드레날린과 테스토스테론, 에스트로겐, 도파민을 분비하기 시작합니다. 이 도파민은 뇌의 각성작용을 하게 하는데 두뇌 회전을 빠르게 하고 가벼운 행복감을 느끼게 합니다. 사랑에 빠지면 행복해지는 거죠.
근데 조금 특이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탈리아 연구팀이 사랑에 빠진 연인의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육 개월간 측정을 했는데 남성은 호르몬 수치가 정상보다 낮았고 여성은 정상보다 더 높았다고 합니다. 분비가 되는데 더 높고 더 낮았다는 거죠. 즉, 연애 초기에 남성은 어느 정도 여성화되고 여성은 남성화된다는 것인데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연애 초기에 남성은 여성을 세심하게 챙겨줘야 되고 여성은 남성의 자잘한 단점들을 크게 신경 쓰지 않게 넘어가는 이유가 이 호르몬 때문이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사랑에 빠질 때 첫눈에 반한다고 하잖아요. 몇, 얼마나 걸릴까요? 칠 초면 된다고 하는데 우리 몸속에서 도파민이 분비가 됩니다. 그때. 도파민은 어, 뇌에서 보상으로 그 분비하는 호르몬인데 기쁨, 행복, 성취감을 있을 때, 그럴 때 분비량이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도파민이 분비가 되면 상대방에게 성적인 끌림을 느끼게 되고 이 감정이 발전하면 사랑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사랑에 빠질 때 도파민이 분비되는 이 칠 초면 충분하다는 얘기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도파민은 중독 호르몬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에게 중독되기도 합니다. 처음에 뭐엔가 중독되면 되게 사람들이 행복하고 기쁘잖아요. 이 행복과 관계에 있는 도파민이 사랑에 빠지면 분비가 됩니다. 미국의 러트거스 뉴저지의 주립대학에 있는 인류학과 헬렌 피셔 박사가 수십 쌍의 연인에게 상대방의 사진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뇌 반응을 관찰했더니 도파민 분비가 활성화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즉, 이제 막 사랑에 빠진 사람들은 들떠있고 활기로 가득 차 있는 것인데 이게 바로 도파민 때문이라는 거죠. 사랑의 두 번째 단계가 홀림, 로맨틱 러브인데 어, 여기에 접어들면 연인들은 식욕을 잃고 불면의 밤을 지내고 낮에도 온통 연인 생각뿐입니다. 이때 분비되는 호르몬이 페닐에틸아민인데 이것은 뇌에서 자연적으로 어, 형성되는 천연 암페타민입니다. 이 암페타민은 중추신경을 자극해요. 그렇게 각성제로도 쓰는데 우리가 혹시 밤샐 때 먹던 약이 암페타민입니다. 광란의 파티 때도 쓸 수 있는 어, 스피디, 스피드라고 하는 마약과 같은 일종입니다. 페닐에틸아민은 욕정을 불러일으키는 호르몬으로 어, 중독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호르몬에, 호르몬이 분비되면 애동, 애정 중독증에 빠지게 됩니다. 이 호르몬은 짧게는 삼 개월, 길게는 삼 년 정도 지나면 뇌에서 내성이 생겨서 분비가 감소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의 유효기간 말을 할 때 보통 이 페닐에틸아민, 천연 각성제인 페닐에틸아민이 내성이 생겨서 더 이상 분비가 안 되기 때문에 사랑의 유효기간이 있는 것입니다. 이 홀림 단계, 로맨틱 러브 또는 메이즈라고 하는데 이 단계에서는 두 사람 자나깨나 온통 상대에 대한 생각뿐입니다. 연인이라면 누구나 이런 시간을 갖게 되는데 피가 끓는 시기죠.
이 단계에 돌입한 남성과 여성의 뇌 활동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는데, 헬렌 피셔가 사랑에 빠진 뇌를 에프엠알아이로 촬영을 했더니 여성의 뇌는 보상이나 주목을 받으려는 심리하고 관계된 부위가 활성화됐고, 남성 뇌는 성적 자극이나 시각 처리에 관한 뇌 부위가 활동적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왜 여성, 여성과 남성이 차이가 나는 것일까요? 운명 같은 첫 만남과 아슬아슬한 썸을 거쳐서 사랑을 시작한 연인은 서로에게 걷잡을 수 없이 빠집니다. 단점이 더 이상 보이지 않고 보고 있어도 또 그립고 원하는 것은 뭐든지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이처럼 상대방에게 콩깍지가 씌어서 무조건적으로 헌신하는 연애 초기 단계에 이 사랑 분자로 알려진 페닐에틸아민이 몸에서 마구마구 분출하는 것입니다. 페닐에틸아민은 아드레날린과 같은 화학물질인데 이성을 마비시키고 열정을 샘솟게 하고 그 다음에 쾌락 중추뿐만 아니라 인지 능력에도 영향을 미쳐서 커피를 여러 잔 마신 것처럼 각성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사랑이란 감정을 느끼고 관계에 오롯이 집중할 수 있는 것 역시 도파민과 페닐에틸아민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사랑에 빠지면 아무것도 못하고 그 사람에 빠져 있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남녀의 불타는 사랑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미국 코넬 대학교에서 인간행동연구소 신디의 하잔 교수팀이 남녀 오천 명에게 애정의 지속도를 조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가슴이 뛰거나 스릴 넘치는 사랑은 보통 십팔 개월에서 삼십 개월 지나면 사라진다고 했고, 남자가 여자보다 훨씬 빨리 사라졌습니다. 보통 연인 간의 교제 기간이 이 년 정도 지나면 대뇌 항체가 생기면서 사랑 호르몬이 더 이상 생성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래 만난 연인이나 수십 년간 함께 지낸 부부는 어, 권태기가 생기는데 이것도 같은 이유라고 합니다. 그러면 사랑은 왜 주기가 삼, 사 년일까요? 사랑은 마약처럼 금단 현상도 있습니다. 사랑을 하는데 못하게 하면 막 금단 현상 있죠. 실연을 하게 되면 마치 마약을 끊는 것처럼 아무 일도 못하고 우울해하고 자살하는 이유도 바로 이 금단 현상 때문입니다. 마약 중독과 사랑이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 마약 중독자는 주로 한 가지 약물에 빠지지만 사랑에 빠지는 사람은 단계별로 여러 가지 화학물질에 중독이 됩니다. 이렇게 홀림 단계를 지배하는 페닐에틸아민이 뇌를 자극하면 상대방에게 홀린 느낌을 갖게 되는데, 이런 페닐에틸아민은 신경세포의 정보교환을 촉진하는 화학분자이고 천연 암페타민입니다. 페닐에틸아민은 스릴을 즐기는 때 더 많이 분비가 됩니다. 예를 들어 사랑에 빠졌는데 부모가 반대를 해요. 그러면 사랑은 더 불타오릅니다. 왜냐하면 이 스릴 넘치는 위기가 일종의 최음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부모가 사랑하는데 그거를 빨리 끝내게 하고 싶으면 오히려 반대를 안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신의 질 때문인지도 모르지만 페닐에틸아민 같은 사랑의 화학물질은 한 삼, 사 년 정도 지나면 몸에서 내성이 생겨서 효력이 감소됩니다. 예를 들어 항생제를 많이 쓰면 뭐 병원균에 대한 내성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사랑의 유효기간을 뭐 사 년이라고도 하는데 그 이유가 이혼율을 조사해봤더니 한 사 년쯤 이혼율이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그게 보통 사 년 뒤가 애기에 대한 수유가 끝나고 애가 스스로 클 수 있는 나이가 되는 시기고, 이때 애기가, 부모가 헤어져도 애가 어느 정도 독립적으로 클 수 있는 나이이기 때문이라는 썰도 있습니다. 사랑의 세 번째 단계는 애착, attachment 단계입니다. 이게 이제 끈끈해지는 시기인데 신뢰와 결속을 높이는 호르몬인 옥시토신과 그다음에 바소프레신이 분비가 되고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어, 워싱턴 대학교의 심리학자 존 가트만이 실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말다툼 도중에 경멸하는 듯한 말투와 눈, 눈을 굴리면서 입을 삐죽이는 표정을 하면 헤어질 확률이 높다 하고 보고를 했고, 이걸 낮추기 위해서는 말다툼 도중에 연인이 이런 말도, 말과 행동을 보이면 슬그머니 무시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사랑의 묘약이라고 하는 옥시토신은 홀림 단계나 애착 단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옥시토신은 엄마가 애기한테 젖을 줄 때, 포옹할 때, 키스할 때, 성교할 때, 그 다음에 성교를 하고 난 뒤, 그 다음에 절정 단계, 이때 분비가 됩니다. 옥시토신은 십 대 사춘기 때 가장 또 많이 표출되고, 출산 시 엄마 몸에서 엄청나게 많이 분비가 되는데, 주로 애착과 결속감, 안도감을, 어, 표현하는 호르몬입니다. 그리고 애착 단계에서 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엔돌핀인데, 엔돌핀은 연인과 부부 사이에 안정감을 느끼게 하고 마음도 편하게 해줍니다. 옥시토신은 성적 흥분이 흥분하면 할수록 더욱 많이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이 호르몬은 성기에 있는 신경을 더욱 자극해서 오르가슴을 느끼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섹스가 끝난 후에 남자는 여자에게서 떨어지고 하지만, 떨어지려고 하지만 여성은 포옹을 기대하는 건데, 이때 계속 옥시토신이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조사를 했는데 성행위 도중 옥시토신 분비량은 남성보다는 여성에서 훨씬 더 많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성은 남성보다는 훨씬 더 많은 양의 옥시토신을 분비해야지 오르가슴을 느낀다고 하고, 여성이 이 절정에 올라왔을 때, 오르가슴에 올랐을 때, 그리고 여러 차례 오르가슴을 느끼는 것도 이 옥시토신 바다에 빠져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옥시토신이 분비가 되면 친밀감, 유대감, 우정 같은 긍정적인 감정이 극대화되고 부정적인 기억은 일시적으로 사라져버린다 그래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애정이 깃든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랑에 빠진 느낌이 들게 만드는 것이 옥시토신입니다. 사랑의 유효기간을 늘리는 방법 이 탄이었습니다. 다음 삼 탄에서 뵙겠습니다.